정월달 되면 홍수매기라는 게 있어요. 이분들은 좀 그것 좀 했으면 좋겠어. 돈을 어디에다 투자를 하고 싶으면 땅에다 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도 말띠 운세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네. 내 말띠와 내년 소띠 해와는 원진이 들었어요. 어, 원진이라는 건 좀 원수 같은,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은 그냥 으르렁거리는 걸 가지고 원진이라는 거야.
음, 음,
그러면 난 내년에 무조건 안 좋은 거야? 그건 아니야. 그거는 아니시고, 유난히 타신 분들이 계시고 올해 좀 운이 사나웠다, 좀 운이 좀 더 답답했다 하신 분들은 조금 긴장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 어, 맞으실 것 같고, 서른하나의 경오생 말띠이신 분들, 어, 내년에 뭐 상반기에 문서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반기에 얼른 문서 잡으세요.
음,
특히 이제 뭐 아파트 문서를 잡고 싶다, 이게 상반기 하면 일월에서 삼월을 얘기하는 거.
음흠,
내가 지금 상반기 얘기하는 거는 일월에서 음력 일월에서 삼월에 내가 문서 잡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얼른 문서 잡으세요.
음,
그렇지 않으시면은 조금 근심으로 남을 것 같아요. 이 시기를 넘기시면은. 그러니까는 이제, 음, 경오생 말띠이신 분들은 그거를 좀 조심하시면, 그거를 이제 아시고 넘어가면 좋겠고, 마흔세 살, 이제 지금 마흔세 살이신 무오생 말띠이신 분들은 건강 좀 잘 챙기고 가셨으면 좋겠고, 될 수 있으면 상가집 좀 조심하시면 좋겠고, 또 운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어. 그리고 쉰다섯의 병오생 말띠이신 분들, 그렇지 않아도 나 답답했었는데 내년에 또 답답하다고 뭐 어떻게 할 수 있겠지만, 어, 제가, 어, 예전편에 얘기했지만 동지달에 맥이라는 게 있고 정월달 되면 홍수맥이라는 게 있어요.
음,
홍수맥이라는 게 있는데 홍수매기도 잘하고 나면 운이 풀릴 수 있어. 운이 좋아질 수 있단 말이야.
음,
이분들은 좀 그것 좀 했으면 좋겠어. 음, 쉰다섯 병오생 말띠이신 분들은 그랬으면 좋겠고, 그렇다 해서는 이제 내년에 뭐 내가 계획하고 추진하고 했던 일들이 안 된다?
음.
아니야, 그거는 아니야. 돼, 되지만 뭔가에 따르는 근심은 있어. 애고는 있어.
좋지 않은 얘기를 듣게 됐을 경우에는 뭔가 기- 불안해요.
음. 음. 아니야, 불안하라고 얘기를 해드리는 게 아니고 운이라는 건 이러하니까 요 부분을 참조를 하고 피해가라는 거야.
네. 음,
피해가라는 거고, 운이 안 좋다고 해서 그 해운이 무조건 막 바삭바삭바삭하게 막 깨지고 부서지는 그거는 아니야.
네.
그거는 아니니까 이 부분을 알고 참조를 하시고 크게 얘기를 해드리는 거잖아. 이 부분을 참조를 하시고 피해 가셔라. 그러면 피해지는 거니까 피해 가시라는 거지 피해지지 않은 걸 피해 가셔라는 거는 아니야.
음,
그러니까는 이제 병오생 말띠이신 분들은 그렇고, 갑오생 말띠이신 분들은 어, 될 수 있으면 갑오생 말띠이신 분들은 잔치나, 어? 잔치나 집안의 대소사적인 일을 조금 피해갔으면 좋겠어. 어, 대소사 일을 좀 피해갔으면 좋겠고, 이분들은 이제 내가 만약에 돈을 어디에다 투자를 하고 싶으면 땅에다 하세요.
음, 음,
땅에다 하셨으면 좋겠어. 땅에다 하셨으면 좋겠고, 음, 어쩔 수 없어. 이천이십일 년도는 조금 근심이 따를 수는 있어. 근심이 따른데 그 근심이 크지 않기를 바라시면 될 것 같아.
네.
어, 사람이 살면서 근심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쵸.
음, 근데 조금 더 내가 고심해야 되는 해운년은 맞아. 맞는데, 야, 이 또한 내가 올 해운년이 이러하니 내가 이거를 잘 넘기면 되겠구나라고 안도하시면 돼. 그렇지. 뭐 집안에 큰 우환이 있어서 근심이 있어서 뭐 뻥 소리가 나서 이거는 아니에요. 어, 말띠이신 분들이 그냥 내년에 뭐 크게 안 좋은 건 아니야. 크게 안 좋은 건 아니지만 잘, 예, 지혜시 넘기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내년이 오기 전에 한번 또 내년 준비를 또 한번 하셔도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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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또 여기 천명암 선생님 번호로 또 연락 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말띠 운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천명합니다.